뿅 해야지.
뿅! 뿅! 비행기가 나타났습니다. 미래도로 미미미 렐렐레 미미미 미래도레 미미미 우리 비행기. 아, 오늘은 꽃이 풍성합니다. 자, 이거는 아, 이게 우리 또 맨날 이 동네에서 이게 그 구미동에서 오시는 우리 어머님이 고르셨고, 아, 얘는 가거도에서 오신 분이 골라놓고 식사로 가셨어.
음, 음.
어, 가거도에서 중학교까지 졸업하시고 지금 목포에서 사신대. 아, 마당새 꼬셔가지고 여기까지 오셨어. 아, 참, 우리 마당새님도 지금 식사하러 가셨는데, 아, 좋은 마당새님이에요. 아, 지금 밖에 에어쇼를 하고 있습니다. 에어쇼. 아, 이 저희가 비행장, 비행장 근처로 해가지고, 자, 예, 바이칼라 아시죠?
빨리 찍어야 돼요. 그래, 천차가 닫았어.
예? 바이칼라 부작. 아, 바이칼라 부작 이만 오천 원. 큰 거. 아, 자, 얘는 굴피고, 얘는 나무, 해고, 랜덤입니다. 이거는.
못 골라드려요.
예, 못 골라드려요. 얘는 큰 거는 사만 원. 바이칼라 이렇게 큰 거가 없습니다. 그 다음에 미니카틀레야, 세르노아, 세르노아. 여기 꽃대가, 아, 여기 있었는데, 아, 아, 그래요.
이거 아니에요?
이렇게. 꽃대 있어? 아니야.
아닌데?
우리 어머님이 꽃대 있는 걸, 아, 여기 있다.
여기, 여기 있다.
아, 꽃대가, 자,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이렇게 여러분들 그 빨간 레드, 레드돌의 더 미니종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시빨갑니다. 세르노아 뿌리들이 다 좋습니다.
나무 부작이에요, 다.
예, 나무 부작 사만 원. 자, 해피송 이거를, 아, 이거를,
아, 저게 해피송이라는 건 말을 안 했어, 우리.
어, 이게? 이게 해피송이야? 아니, 비행기가,
아이, 포기하세요.
해피송이, 해피송이, 아, 정말 핑크색의 고급 칼라예요.
어.
근데 고온실에서 피었기 때문에 화경이 작습니다. 훨씬 커집니다. 두 배 이상 커집니다.
어, 빨리 피우려고 그냥 고온실에 있었던 거지?
예, 예. 그리고 이 부작도, 자, 이게 사실은 그냥 랜덤으로 드리기에는 다 물건들이 좋습니다. 예, 많지 않으니까 꽃대가, 꽃집이 이렇게 하나, 둘, 두 개까지는 육만 원, 세 개 이상은 뭐 얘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예? 작은 송이지만, 그러니까 꽃집이 두 개 현재 있는 거는 육만 원, 세 개 이상은 팔만 원, 팔만 원. 자, 해피송입니다. 아, 전쟁 난 것 같아. <laughs> 아, 우리 에어쇼 하면은 우린, 아, 그 다음에 해피필드라고, 해피필드가 색깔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얘는 대명성꽃처럼 발부가 예뻐요. 발부가 발부가 예쁩니다. 이렇게 발부가 다섯 개 이상인 거는, 발부가 다섯 개 이상인 거는 오만 원, 네 개짜리는 이렇게 네 개짜리는 어, 사만 원. 이, 이게 답니다. 이거 어, 흙난원에서 육종 하려고, 이거 보십시오. 이 화분에 어, 한 이 년 있어야 이렇게 뿌리가 돈 겁니다. 이 년 동안 이 화분 그대로 있던 거 제가 두 판 중에 한 판을 가져온 겁니다. 그러니까 아, 물건이 좋죠. 자, 블록티어시엄 이거는 이제 대성난원에서 가져온 원종인데, 얘가 우리 집에 와서 꽃 핀 지가 한 사 개월? 사 개월이 좀 넘은 것 같아요. 그건 오 개월 동안 지금 펴 있는데, 얘가 원래 얘도 원종이고 얘도 원종인데, 얘는 알바 백색, 예, 예, 백색.
알바는 백색이란 뜻이죠.
자, 얘 여기서 이렇게 밥이 좀, 밥이 좀 작은 애는 만 육천 원. 밥이 작다든가, 어, 밥은 많은데 꽃이 아직 안 핀 애들은, 꽃이 없는 애들은, 어,
희백기, 희백기가, 예.
예, 예, 이백기 이해하시면 돼요.
음.
얘네들은 이제 알바 원종이죠. 어, 얘는 만 육천 원. 어, 밥 좋고 꽃 있는 애들은 만, 아, 이만 원. 자, 그 다음에 홍엽전이 이렇게, 이렇게 생긴 거죠. 자, 요거는 우리가, 어? 이만 원이 넘는 건데, 이만 원 정도에 우리가 팔았던 건데, 자, 이거의 부작입니다.
부작.
이거의 부작이, 예, 예, 아, 부작 아닌 것도 좀 있어요.
어, 부작 아닌 거 있나요?
이만 원짜리도 있는데, 아무튼 오늘은 부작인 거가, 아, 아, 사만 원이다.
부작 위주로. 사만 원. 그거 세 개 다예요?
이렇게. 아니요, 이거는 한 좀 더 있어요.
예.
저희가 올린 거는 기본 열 개는 되는 거예요. 뭐든지. 어? 다 했어. 다 했어.
됐어? 아. 아, 여기 있네. 여기. 뿌리 붙어 있어요, 이렇게. 저희가 지금 빨리 끊을게요. 너무 시끄러워서 천창을 닫아서 식물이 쪄죽습니다. 진짜 뿅.
왔어요?
아, 이게 왜 흔들리지?
오, 오.
아, 반다, 반다를 먹으려고 뭔가가 매개충이 나타났습니다. 아, 뿅 사라졌어.
저기 있어요.
이쪽에, 아, 이쪽으로 갔다.
저기. 오른쪽에.
아, 이게 지금 그림자만 바닥바닥바닥하네. 야, 아, 나왔다, 나왔다, 나왔다. 아, 가까이 가면 제가 도망갈 것 같아.
조금 가까이 가셔야 되겠다.
음, 얘가 카틀레아를, 카틀레아 향기를 맡다가, 아, 아, 그죠. 그래서, 아, 우리 지구상의 볼라비는, 볼라비는, 아, 아, 저 뒤에 또 이 박새가, 박새가 저기 저 안에 있는데 안 보이나? 아, 박새 꼬리 보이시죠? 꼬리. 아, 이게 박새 꼬리입니다. 아, 머리가 보일랑 말랑. 아, 머리가 보일랑 말랑. 이게 박새입니다. 아, 박새 보이시죠? 저, 제가 저희 집에서 사는 텃새가 됐습니다. 아,
오, 왔다.
왔다. 아, 이건 근접 촬영이다. 이건 진짜. 아, 진짜 이건 근접 촬영. 오, 아, 이건 내 손알 지옥으로 핍니다, 이게. 아, 저희 카틀레아로 갔습니다. 아, 저쪽 카틀레아로 갔습니다. 아, 얘는 지금 뭐 저쪽 이제 호접 있는 쪽으로 가고, 아, 저기, 아, 아쉽지만 여기까지입니다. 뿅 하겠습니다. 제가 열심히 저렇게, 예, 수정을 시키고 볼라비의 역할을 하고 있는 거죠. 뿅! 아,
차차.
아, 저희 비행기가
찍히겠네.
에어쇼입니다. 에어쇼. 아이, 참. 저희는 매년 공짜로 에어쇼를 보고 있습니다. 기, 고막이 터질 것 같아요. 오. 산으로 숨었다가, 아, 대명석곡을 추위에 얼어 죽을까봐 다 집어넣는데 추위가 말짱합니다.
비행기가 다시 나온다.
말짱합니다. 비행기가 중요한 게 아니라 서리가 내리지 않았습니다. 온도가, 아, 앵두나무고, 아, 이게 이 한전에서 이거 계량기 케이스를 새로 갈면서 나무를 이 이십 년 된 장미나무를 다 잘랐습니다. 옆에 이제 새 순이 나네 벌써.
이대로
아, 또, 오, 아, 이게 블랙 이글인가요? 잘 가라.